이게 선곡 장난 아니라니까. 두 사람이 그냥 난리 난다니까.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
야, 이 두 사람의 조합 요것도 상당히 기대가 되죠. 사실 지금 이 불타는 트롯맨의 가장 어떻게 보면 뜨거운 핫 이슈라고 볼 수 있어요. 이 두 사람. 두 사람이 이제 같은 경쟁자가 아닌 이제 팀이 되어서 황영웅 씨와 손태진 씨가 나왔습니다. 자, 목소리에 어울릴까 어떨까 고, 고, 기대가 됩니다. 고음을 클라이막스에서 한 번 정도 이렇게 내는 수준인데 베이스와 베이스 음역대의 중저음의 음역, 바리톤 음역대가 같이 이렇게 만나다 보니까 황영웅 씨가 좀 고음을 많이 써야 되네요, 이번에. 예, 왜냐면 이제 두 사람이 하모니를 붙어야 되니까 비슷하게 유니즌으로 같은 멜로디 가는 부분만 있으면 안 되잖아요. 하이를 황영웅 씨가 맡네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약간 임팩트 있는 부분들을 조금 이렇게 자주 이번에 좀 많이 보여줄 것 같아요. 음식을 또 바리바리 싸들고 손태진 씨 집으로 가서 같이 이렇게 또 함께 연습하는 부분들을 보여주는데, 사실 이렇게 이런저런 서로 만나가지고 이 오디션 때문에 서로 만나가지고 막 그 급하게 서로 집에서 이렇게 연습하고 이런 장면들이 사실 미스터 트롯의 어떤 합숙하는 장면보다 훨씬 더 공감이 가요. 훨씬 재밌게 편집을 했어. 그리고 뭐 갑자기 어디 합숙 가가지고 서로 고기 먹 구워 먹다가 화이팅 하고 뭐 약간 그래가지고 그게 계속 반복되는 거예요. 근데 이 이런 것들은 이제 스토리 전개가 좀 이렇게 납득이 가잖아요. 둘이 어떻게 이렇게 만나게 됐고 연습하는 사람들 때문에 내가 내 집에서 나가고 이런 게 재밌어, 재밌어. 다 좋은 청년들이에요. 예, 이렇게 또 노래 좋아하고 열정으로 지금까지 왔고 그렇다 보니까 다들 인품이 좋을 겁니다. 예. 선곡은 제대로 선곡을 했어요. 아, 러브스토리 인트로까지 나오는 마틸다님이 또 얘기를 해주시고 계시죠. 아, 또 옛날 어떤 감성을 자극하게끔. 그리고 손태진 씨가 또 한껏 클래시컬한 느낌의 무대 매력을 지금 발산하고 있죠. 그랜드 피아노 앞에서. 이번에 준결승의 힘을 다 썼네. 자연스럽게 이어지네요. 아, 비나리 쪽으로. 벨벳 수트에 벨벳 보이스가 나오네. 야, 이 두 사람이 진짜 고급 보여주려고. <laughs> 이게 선곡 장난 아니라니까. 두 사람이 그냥 난리 난다니까. 음색 깡패 바람풍경님. 지금 두 사람 음색이 레전드 나올 것 같아요, 연유님. 아, 이번에 레전드입니다. 손태진 씨 같은 경우는 진짜 제대로 정통 트롯의 기술을 쓰면서 아주 고급, 고급스러운 베이스 음색을 지금 구현하고 있고요. 거기에 이제 손태진 씨는 아주 클래시컬한 보이스에 트롯의 어떤 기술을 넣어서 가고 있기 때문에 두 사람의 조합이 너무 좋아요.
고음이 있어요. 고음이. 예, 그게 엄청난 장기, 엄청난 저음 역대가 있으면서도 고음 역대까지도 이제 샤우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앞으로 소화할 수 있는 노래들이 정말 많죠. 트롯 크로스오버 제대로 좋은 무대 보여주고 있구나. 야, 끝났네 여유로님. 끝냈어. 세레나데 비나리로 클래시컬과 트롯의 고급의 만남. 네. 벨칸토의 울리는 음색, 손태진 씨의 감성, 그리고 거기를 그 소리에 훨씬 더 힘을 더 불어넣어서 아, 트로트 음색의 고급을 또 보여주고 있는, 아, 정수를 보여주고 있는 또 황영웅 씨가 같이 함께 서로가 만나니까 공간감과 어떤 심지가 같이 딱 작용하다 보니까 두 사람의 어떤 소리의 조합이 너무나 좋네요. 여기서 더 좋은 점수 줘야 됩니다. 삼백육십보다는 높아야 돼요. 삼백육십을 받을 만한 무대가 아니었어요. 네, 신한수 님도 그렇고 손태진 씨 모두 이경애 님도 응원한다고 하시고요. 좋다라고 얘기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아, 긴장이 되고 좀 무거웠다. 어, 설운도 선생님은 이게 상당히 좀 무겁게 불렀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저는 그 무겁, 무겁고 과도한 느낌을 준 가수들이 있었죠. 긴장을 해서. 어, 전혀 이 중저음역대의 어, 음역대가 저는 무겁게 느껴지다 보다, 보다는 상당히 깊이 있게 와닿는데 무거움으로 받아들이기에는 조금 아쉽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사실 역대급 무대라고 저는 생각을 했었는데 아, 유명섬 선생님은 그래도 어, 마스터로서 심사를 잘 보셨다. 정민선님도 그렇고 아, 봉선님도 이제 설운도 선생님의 의견하고 같다라고 하시면서 조금 좀 과도하게 좀 무거웠다라는 거군요. 좀 더 분위기 있게 소리를 표현했다라고 생각하는데 음악성으로 두 사람이 음 그거를 좀 이렇게 뭐 그렇게 바라볼 수도 있겠죠. 근데 삼백삼십이 나왔어요. 근데 삼백육십 나온 팀이 그러면 비교를 해서 보자면 그 비교를 해서 보자면 <laughs> 아이러니로 지금 남습니다. 아, 두 사람이 정말 에너지를 다 쏟았어요. 그리고 라이브라면 이, 이 정도의 긴장감과 이 정도의 뚫고 나오는 어떤 표현력 정도는 있어야 된다. 그래서 좀 약간 좀 아이러니해요. <laughs> 예. 삼백삼십 도 잘 나온 지금 분위기인데 점수가 삼백육십이 비교를 하자면 지금껏 무대와 K 어, 어떻게 엄청난 퍼포먼스에 새롭게 시작하는 이제 K-트롯의 어떤 무대, 어, 황영웅 씨가 손태진 씨가 보여준 무대와 비교를 해서 어떻게 삼백육십이 나왔고 이게 우리가 좀 납득될 수 있는 지금 결과물인지 그게 좀 의문스러운데, 표수님이 이 노래가 가볍게 부를 노래인가요? 네, 윤명성 작곡가님이 제대로 보셨다라고 하시면서, 아니 저는 이 감성은 두 남자의 에, 감성이 다 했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표현력과 손태진 씨, 황영웅 씨 무대가 훨씬 낫죠. 네, 투시님도 그렇고 저는 라이브 가창으로서는 물론 어, 레코딩을 할 때 스튜디오에서는 조금 더 힘을 빼서 불러야겠죠. 근데 경연 무대에서 라이브에서는 이 정도 표현력은 어, 충분히 청자에게 와닿을 수 있다. 분들이 지금 이백여 분 가까이 계시는데 자, 함께 봅시다. 자, 자 국민대표단. 자, 총점이 지금 중요해요. 자, 여기서 어떻게 뒤-, 뒤집힐 것인가 아니면 어, 갈 것인가. 그래야지. 너무 이상했어. 너무 이상한 높은 점수였어. 지금도 이 위라는 것도 지금 그렇게 아, 와닿지 않아요. 너무 높은 점수였어요. 황영웅, 손태진 씨가 일 위로 올라갔습니다. 일 위 한 게 당연한 무대였어요. 상당히 아, 아주 고퀄리티의 에, 멋진 무대를, 음악성 있는 무대를, 깊이 있는 무대를 보여줬습니다. 네, 사 점 차이로 이 위를 차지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해요.